어휴, 뭐야. 나만 뒤돌고 있어. 뭐야. <laughs> 아, 업그레이드를 안 했네. 아, <laughs> 네. 이게 그냥 야구방맹이잖아, 이거. <laughs>
시야 확보 중.
빈데?
찾았다.
아, 뭐야. 아, 막혔어? 괜찮아?
충격 화살.
재장전 중. 치유해줄게.
처치.
아, 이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정확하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휴.
앞쪽 정찰 중.
스파이크 설치.
아, 피가 없어가지고.
앞쪽을 정찰한다. 드론 간다. 적 표시. 지킨다. 충격 화살.
아유, <laughs> 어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씨. <laugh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잘 안 보일 거다.
아, 벽으로 막아놨어. 아, 세상에. 아, 벽으로 안 막았으면 이거 킬인데. 오! 오! 야, 아, 마무리 이쁘다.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laughs>
아무것도 아끼지 마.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여기야.
중앙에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나이스. 어! 아, 에이스였어. 이거 미안해라.
시야 확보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을 발견했다. 설치. 충격 화살이다.
아, 까비. 아, 소리 들었어. 아, 너무 아깝다. 아유, 왜? 아유.
매치 포인트.
싸우지 마요.
레이나가 한 번 발동 걸리면 무섭거든.
싸우지 마요!
그것만 피하면 좋겠는데.
오케이, 이제 화해 마법을 걸었으니까.
수비팀 승리.
마법의 효과는 없었다고 합니다. 예. <laughs>
앞쪽 다음은 누구냐? 여기야.
큰일 났다. 와, 다행이다.
궁극기 준비 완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볼까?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유. 오요요요. <laughs> 아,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아. 아니, 왜 또 이렇게 각 나올 땐 잘하셔? <laughs> 파이팅!
궁극기 준비 완.
나이스. 응원만 하다 끝났네.
공격팀 승리.
마법, 리콘!
시야 확보 중.
마법의 각!
놈들을 처치.
하지 말고. 아.
날아볼까? 다들 어디 숨어있지?
내가 찾아.
오케이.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가는 중이다. 앞쪽을 정찰한다.
30초 남았습니다.
명중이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격 화살. 앞쪽 정찰 중. 찾았다.
아, 왜 이렇게 늦게 와요?
드론 간다.
나이스.
놈들을 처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그냥 재미로 쓰는 거지.
어? 어? 어! 오호호! 업그레이드 근데 하신 건가? 이게 남한테는 이렇게 보이나? 오! <laughs>
제거했다. 싹 쓸어주지.
재장전 중.
와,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지역시야 확보.
사이퍼 어디야?
재장전 중.
아, 뒤야?
끝났군.
아, 안 돼! <laughs> 아, 분위기 좋아. 팀 분위기 좋아. 이랬는데 또 깨지면
조심해라. 괴물 간다. 충격 화살이다.
어차피 기코 지원보 때문에 화살로 못 잡으니까.
충격 화살.
들어왔나? 아니죠. 연막 안에 있지. 연막 안에 있으면 베스트. 궁이네? 나이스. 궁 구경하다가 이거
날아볼까?
갈 뻔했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마무리! 슈후! 와, 110? 아, 사이퍼 옷이 하나 먹었다, 그래도.
드론 간다.
A 지점 적 발견.
오케이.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세이지님 맞출 뻔했네.
지역시야
무결점 플레이.
아, 나이스.
공수 교대. 매치 포인트.
아!
이게 우리가 한 팀인 이유지.
맞았어? 아! 아, 자, 아이고. <laugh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예!
공격팀 승리.
좋아, 처리 완료.
<laughs> 1초.
충격 화살이다.
재장전 중.
충격 화살.
A에서 적 발견.
날아볼까?
아, 우클릭 왜 이렇게 못 쏴? B로 돌렸을 것 같은데? 어? 내 말 들리나? <laughs> 같은 판단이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
아이고 깜짝아.
제트.
<laughs> 아니 세진이 나랑 약간 동기화 됐는데? 어떻게 생각하는 게 이리 똑같냐?
지역시야 확보.
B로 와라. 아, A야? 어? 잠깐만, 이거 각 너무 잘 만들어줬는데?
처리했다.
야,
여기야.
아, 아파요, 아파요. 혹시 뭐 밴달 팬텀 없지?
드론 간다.
나이스.
아직 준비 중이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준비 완료.
와, 다행이다. 아, 나 클러치 주려고 이거 우리 팀 다 죽어줬구나. 유후! 어, 빠졌다. 어? 벽을 친다?
A의 적발견. 너무 느리잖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격 화살. 지역시야 확보.
<laughs>
찾았어.
후! 후! 후후! 후후! <laughs> 리콘 맞았어. <laughs>
충격 화살이다.
B에서 적 발견.
제거했다.
재장전 중.
앞쪽을 정찰한다.
이렇게 꽂으면
찾았다.
상상도 못할 곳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서 튀어나오는 소바.
편히 쉬라. 앞쪽 정찰 중. 충격 화살. 적을 발견했다.
적군이 한 명
장전. 준비 완료.
우후! 반피 만들기 성공!
날아볼까? 여기야.
드론 잘 숨겨야겠다 이거. 그렇지. 왜냐면 한 번 더 찍을 수 있거든요.
앞쪽을 정찰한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보내버렸어. 충격 화살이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충격 화살.
아, 뭐야? 아, 저거 우리 아이소 거였어? <laughs> 아, 아이소 거였어? <laughs> 왜 화났어, 왜? 아.
I'm gonna be the one for another one. I don't wanna fear you tonight. Got me. Got me. Got me, got me, got